지금 이 오른손 두 번째 손가락 요게 지금 2년 전에 염소 골피에 걸려가지고 이게 아주 이만큼 쑥 빠졌는데 이게 그 병원에 가니까 수술을 안 하고는 안 된다 그랬는데 그 수술을 안 하고 견디려고 그냥 했는데 요게 구부러지질 않았어요. 일단은 요렇게 구부러지질 않고 요렇게 계속 아파갖고서 이 겨울이면 이게 시려서 못 베겼는데 지금은 이제 퀀텀하고 지금 이제 보름째 본격적으로 했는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요 정도까지.
아, 잘하는데.
근데 이거 발지압 할 때 이거를 얼마나 많이 써먹었냐면 20년을 넘게 써먹은 손가락인데 요렇게만 되면 요렇게 되면은 이제 발지압을 했는데 요게 이제 안 되는 거야. 요게. 근데 여기까지는 이제 현재 돼. 근데 완전히 된다고 보고 요만큼은 아직 안 넘어가고 구부러지면 요까지, 요까지, 요렇게는 돼. 요렇게까지. 요렇게 돼야 되는 거야.
그렇지.
근데 앞으로 요게 조금 더 돼갖고 이제 아프질 않고 구부러지는 게 자연스럽게 되고 있어. 정말.
송유회 선생님 발 마사지 주치의셨다면서요?
네, 그 우리 이제 송해 선생님 요거 때문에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내가 발견 못 해드렸지. 이렇게 되는 바람에. 근데 이제는 우리 비서가 지금 송해 선생님 비서한테 전화 왔는데 이게 된다라니까 발잡 해주러 오라고 자기 해주라고 그렇게 말을 해요.
그 이제 사모님을 지금 원격으로 원주에서 서울로 보내고 있는데 지금 어떤 체험이 나오고 있나요?
그렇죠. 그때 이거 하고 3일 만에 이제 오른쪽을 완전히 못 쓰는데 그 3일째 되던 날에 이제 그 여기서 이제 그 말을 안 하고 그냥 틀어놓고 3일째 됐는데 24시간 틀어놨는데 이 오른손이 그 막 불룩불룩한 게 일어나고 이게 핏줄이 터질 정도로 퉁퉁해져 가지고 이게 웬 그런가 그래서 전화가 왔어요. 그게 왜 갑자기 내 손이 이렇게 되고 막 이게 힘줄이 툭툭 불어난다고 의사가 그 원장님이 이상하다고 왜 그러냐고 그렇게 물어봤는데 모르겠다고 그렇게 전화를 와서 아 이게 효과가 있구나 해서 지금은 이제 밤낮 24시간 공풍에다가 이 공기계에다 이걸 틀어놓고 있죠. 그 지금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.
그리고 양자파동 H2O로 염소한테 지금 물을 먹이고 있는데.
아, 그 염소는 이제 물을 이제 두 군데다 떠서 이제 주면은 양자 파동으로 한 물을 얘들이 알아보고 그거 먹고 쫙 다 먹은 다음에 다음 물을 먹어. 양자 파동 한 물을 얘네들이 알아봐. 뭐 나는 모르겠는데 염소들은 딱 떠다 놓으면 얘들이 혀를 대보고 <laughs> 파동을 양자 파동 한 물을 먹어요.
참 일이네.
네.